감사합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드라마 감독하는 이정흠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 아이가 네. <laughs> 제가 <laughs> 네. 제가 가장 최근작은 구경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이영애 배우가 구경이라는 의심 많은 탐정으로 출연해가지고 김혜준 배우가 연기한 K라는 연쇄살인마를 추적하는 코믹, 액션, 휴머, 멜로 드라마입니다. 네, 모든 장르가 다 있는. 네. 그래서 구경이를 좋게 본 분들께서는 어, 한국 드라마 여성서사의 새 장을 열었다라는 과분한 찬사도 해주셨고요. 근데 반대로 어, 사실 솔직히 공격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구경이 방영 때 잊을만 하던 하면 달리던 댓글이 있습니다. 네. 무슨 드라마가 여자들밖에 안 나와. 어, 욕으로 하신 것 같은데 아, 전 아, 내가 구경이를 정말 열심히 잘 만들고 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제가 요런, 요 얘기를 좀 하려면 잠깐 사적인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좀 대표적인 우리나라의 가장 보수적인 도시에서 남학, 남, 남자 중학교, 남자 고등학교 이렇게 나왔습니다. 가족의 여성들, 여기 제 여동생 있는데 제 여동생과 어머니 외에는 거의 대화를 나눌 기회가 여성들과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서울에 와서 대학에 입학했는데 저희 학부 특성상 칠십 퍼센트가 여성들이었어요. 네. 그래서 여성들이랑 좀 잘 지내는 게 생존의 문제였습니다. 대학원에서 여성주의 문화이론으로 학위도 받았습니다. 그 논문에서 제가 주로 언급한 드라마가 이영애 배우의 대장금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당시에는 제가 이영애 배우랑 같이 작품을 할 거라고는 <laughs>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여기 사진 보시면은 제가 엄청 편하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네. 소위 말하는 성공한 덕후, 네, 성덕, 네, 성덕입니다. 네. 근데 논문 안타깝게도 교수님들께 아, 야, 네가 이거밖에 못 쓸 거라 진짜 생각 못했는데 진짜 실망이다. 아, 이 혹평을 받으면서 네, 그래도 통과시켜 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학업의 꿈을 접고 네, 그 지금 이 드라마 피디의 길로 오게 됐습니다. 네, 제가 처음에 방송국에 입사했을 때 이천팔 년이었는데 그때 처음 신입사원 연수 첫날 버스를 타고 그 일산 탄현 제작센터라는 곳에 세트장이 있는데 거기 세트장 견학을 갔어요. 아, 근데 사실 뭐 여기에서 뭐 공식적인 자리에서 얘기하기가 조금 힘든 어, 이렇게 세트장에서 막 이렇게 성희롱적인 발언들이 정말 엄청나게 막 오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실 진짜 너무 충격받았습니다. 그래서 좀 뭐 대학 내내 좀 이렇게 여성 친화적인 문화 속에서 지냈는데 방송국이라는 곳을 갔는데 아니 여기서 이런 얘기들을 하나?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그리고 막상 드라마국 이제 출근하기 시작했는데 여성 피디가 선배 중에 딱 한 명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동기가 네 명이 드라마 피디로 입사를 했는데 거기서 두 명이 같이 여자 피디 두 명이 같이 입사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명 정도 되는 드라마 피디 중에 여자 피디가 딱 세 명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게 아무래도 여성이 없는 조직이라서 그런지 거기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가지 말과 행동들이 저는 좀 견디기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이천팔 년임을 좀 감안하더라도 드라마는 여성 시청자들이 가장 큰 고객인데, 아니 이렇게 성인지 감수성 없는 사람들이 드라마를 만들고 있어? 아, 그래서 한국 드라마가 문제인가 보다. 이렇게 딱 생각하고, 아, 내가 한번 바꿔보자, 뭐 이런 생각을 했겠죠? 근데 <laughs> 그게 이제 제 조연출 기간이 칠 년이었거든요. 저희는 의무로 그때는 이제 칠 년을 무조건 했어야 됐는데, 그때 뭐 이렇게 그냥 제 의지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네, 정말 온갖 장르의 드라마들 정말 히트작도 하고 망한 것도 하고 뭐 멜로도 하고 장르물도 하고 정말 여러 가지 많이 했는데, 여성 서사라고 부를 수 있는 작품? 음, 딱 한 개? 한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요즘에 이 높아진 기준으로는 여성 서사 축에 끼지도 못할 것 같아요. 네, 뭐 당연히 멋있는 여자 주인공들이 없진 않았거든요. 근데 그 멋있은 만큼 그걸 주도적으로 끌고 가는 주체적인 역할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 너 조연출 끝나고 감독 됐지? 너 제대로 된 여성 서사 연출했냐? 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떨까요? 네, 제가 했을까요? 네, 네, 했으면 이렇게 얘기 안 하겠죠. 네, <laughs> 연출 못했습니다. 네, 네, 제 데뷔작과, 네, 저 너를 노린다라는 이렇게 단편 데뷔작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조작이라는 장편 첫 작품이 있었는데 거기 정말 멋진 여성 캐릭터들이 나옵니다. 저 장영남 배우가 하신 형사였고, 엄지원 배우가 한 검사, 전혜빈 배우가 한 기자. 그 직업에 굉장히 멋진 이상형을 저는 이제 여성 캐릭터들에게 다 투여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 멋있는 것만큼 그걸 끌어가는 주체적인 역할은 아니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러다가 세 번째 작품으로 원톱 여성 형사를 주인공으로 본격 여성 서사를 해보자 하고 기획했고, 한 이 년 반 가까이 기획 제작까지 이 년 반 정도 열심히 했습니다. 어, 근데 지금 그 당시에도 그랬지만 이거를 어디 가서 자신 있게 나는 여성 서사를 했습니다 라고 말하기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 작품은 잘 됐지만 여성 서사로는 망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다가 이제 구경이라는 드라마의 대본을 받았습니다. 네, 어, 정말 딱 받아서 몇 페이지 주인공 이제 드라마 처음에 이제 기획안이라는 걸 봤거든요. 보면 이제 등장인물들이 쭉 나와요. 근데 한 네 페이지를 넘길 때까지 여자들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어, 남자 캐릭터가 없어요.
와, 진짜 그것도 개성들이 다 너무 넘쳐요. 어, 그러니까 아까 말한 탐정, 살인마, 그 다음에 아주 악독한 저기 어디 재단의 대표, 그 다음에 그냥 일반 회사원, 뭐 그냥 아주 다양하게 너무 많은 캐릭터들이 있는 그런 여성 서사였어요. 그래서 저는 대본을 봐서 너무 기뻤는데 또 좌절도 좀 했습니다. 아, 나는 그동안 <laughs> 왜 이 정도로 멋진 여성 서사를 생각 못했을까? 네, 어, 좀 뭐 비겁한 변명을 좀 해보자면, 네, 방송국에는 네, 소위 말하는 잘 되는 작품에 이제 공식이라는 게 좀 있어요. 네, 네, 그 적어도 제가 몇 년 전에 작품 만들 때는 그 여성 서사는 그 공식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네, 드라마에 멋진 여성은 필요하다. 하지만 그 여성이 메인인 건 성공하기가 어렵다. 네, 드라마는 꼭 멋진 남자 주인공의 서사를 따라야 한다. 어, 좀 거칠게, 좀 제가 거칠게 정리했는데 뭐 이런 공식, 뭐 사실 편견에 가깝죠. 네, 네, 그런 게 조금 있었습니다. 뭐 저, 뭐 저희 드라마판이 엄청 치열하거든요. 되게 잘 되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잘 되고 싶으니까 좀 더 대중적 공식에 따르고 싶고, 사실 회사 윗사람들이랑 별로 충돌도 일으키고 싶지 않고, 뭐 그래서 그런 류의 작품들을 기획하고 하, 하면서 또 양심은 있어서 네, 멋있는 여성 캐릭터들 꼭 넣었습니다. 네. 하지만 네, 뭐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얘기해도 뭐 비겁한 변명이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어, 그래서 남자 주인공 그래도 다행히 그 아까 말씀드린 너를 노린다 조작 이 두 작품이 생각보다 되게 잘 돼서 이제 좀 회사한테 일종의 프리 패스를 받았어요. 그래서 네가 하고 싶은 거 해라. 그래서 좀 더 원하는 방향의 작품을 할 기회를 받았고, 그래서 이제 아무도 모른다라는 작품을 기획하고 연출했습니다. 김서형 배우가 연기한 네, 정말 사연 많고 멋진 여성 형사가 오래된 친구의 죽음과 관계된 연쇄살인 사건을 해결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 근데 사실 저는 그 작품을 하면서 좀 다른 의미로 시대의 흐름이라고 해야 될까? 변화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걸 좀 느꼈습니다. 제 딴에는 되게 멋진 여성 형사가 강력계라는 데는 사실 남성들이 득실득실 거리잖아요. 그 남성들을 딱 진두지휘하면서 사건을 딱 해결하는 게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멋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열정적으로 좋아해 주신 시청자들도 많았어요. 근데 어떤 시청자분들께는 이게 여성 형사, 형사 원톱 이거라는 것만으로는 되게 성에 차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네. 그 여성 형사 주위에 좀 더 다양한 역할을 하는 다른 여성들이 함께 움직이는 이야기를 더 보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뭐 악당 남성, 뭐 그다음에 주변의 형사들도 남성 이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 한 프레임 안에 보이는 게 너무 남자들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예, 제가 그때 그걸 보면서 아, 이제는 멋진 여자 주인공 한 명만으로는 안 되는 시대가 왔구나. 저는 방송국 드라마 감독으로 나름대로 방송국의 공식을 깨는 굉장히 멋진 작품을 한다고 자만하고 있었는데 시청자들이 이미 저보다 저만치 앞에 있었어요. 그래서 예, 저 되게 무뎌지고 뒤처지고 있었던 걸 그때 되게 좀 절실하게 느꼈고, 그런 상황에서 제작사한테서 구경이 대본을 받았어요.
아, 진짜 사실 정말 충격받았습니다. 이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네 페이지까지 여성 캐릭터인 것도 그렇지만 내용도 그렇고 그다음에 약간의 대중성을 포기하면서까지 이런 기획을 밀어붙이는 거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어, 이게 아, 방송국 바깥에서 이렇게 앞서가는 여성 서사를 용기 있게 기획하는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 아내랑 깊게 상의한 후 회사에 사표를 썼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아니 뭐 이렇게 박수 받을 일은 아닌 것 같지만, 네. <laughs> 네, 일단 기본적으로 조금 무뎌지고 있고 약간 매너리즘에 빠지고 있고 좀 이런 느낌이 좀 싫었어요. 저는 그래도 되게 항상 고민하면서 하려고 노력한다고 생각했는데 이미, 이미 관성에 젖어서 되게 많이 무뎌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 스스로는 이렇게 세상을 앞서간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바뀐 세상을 앞서갈 수는 없어도 적어도 나란히 이렇게 걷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선택을 했는데, 원래 좀 많은 분들이 옛날에 한국 드라마에 대해서 되게 여성 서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원래 한국 드라마는 여성 서사가 예전부터 굉장히 많았습니다. 뭐 이렇게 시기적으로 부침은 좀 있어도 항상 있었고요. 뭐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여성 서사 드라마 대장금, 이미 이십 년 전이고요. 네, 구십 년대 작품에도 제법 많고요. 근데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의 한국 드라마 여성 서사는 조금 차원이 달랐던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하고 매력적인 여성들이 서사의 중심을 이루고 장르도 다양해지고, 그리고 많은 작품들이 상업적, 비평적으로 성공도 거두고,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방송국의 옛날 공식 같은 건 이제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 시대가 온 거죠. 음, 세상이 분명 바뀌고 있고 그 변화의 흐름은 아무리 그 흐름을 역행하려는 사람들이 있어도 계속 앞으로 조금씩 흘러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직 부족한 부분이 있어도 점점 나아지고 있다고, 점점 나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입사 직후에 보았던 성희롱, 성폭력, 이제 이런 거 드라마 현장에서 점점 사라지고 있거든요. 이거는 그 구경이뿐만 아니라 지금 요즘에 제작되는 모든 드라마 가장 앞에 첨부되어 있는 드라마 제작 현장 가이드라는 겁니다. 이건 작품마다, 제작사마다, 방송사마다 조금씩 내용은 다른데 대체적으로 큰 틀에서는 성희롱, 갑질, 안전 등에 대한 기준을 정하고 엄격히 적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아직 적응 못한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은 사실 자연히 혹은 강제적으로 이제 현장에서 멀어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제가 조연출 사 년차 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주말 공휴일 합쳐가지고 딱 십오 일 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저의 주당 노동시간은 거의 백사십 시간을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노동시간 문제는 방송계에서 언제나 숙제인데 그래도 이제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노동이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성 드라마 피디가 십 퍼센트도 안 됐던 이천팔 년과 비교해서 지금 제 전 직장은 거의 사십 퍼센트까지 여성 드라마 피디 비율을 끌어올렸습니다. 네. 드라마는 점점 좀 더 평등하고 차별적이지 않은 콘텐츠가 되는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예전에는 뭐 드라마 속에서 낭만으로 포장됐던 막 남자 주인공 여자 주인공 탁 하면서 막 사랑을 어, 고백하고 강제로 키스하고 뭐, 뭐 벽을 밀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이제 이런 장면 나오면 시청자들이 가만히 있잖아요. 진짜 이렇게 인터넷 에스엔에스 난리 납니다, 정말. 예. 그러니까 이제 변화가 큰 틀에서뿐만 아니라 이런 작은 디테일까지 녹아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누가 뭐라고 하든 평등, 그다음에 소위 말하는 정치적 올바름, 콘텐츠의 당연한 일부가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감수성을 따라잡지 못하는 감독, 작가는 점점 설 자리를 잃고 잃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뭐, 뭐 자화자찬이긴 한데, <laughs> 네, 누군가는 구경을 보면서 이정음은 앞서가는 드라마 연출자라 평하더라고요. 제가 말한 거 아닙니다. 네. <laughs> 근데 전 솔직히 앞서간 건 어, 제가 아니고 구경이를 쓴 성초희 작가와 그걸 제작한 박성혜 대표, 요 두 사람, 두, 세 분이에요. 세 분인 것 같아요. 저는 그저 그분들 앞서가는 여자들이 깔아놓은 판에 같이 따라가려고 진짜 애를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론 성초희 작가와 박성혜 대표도 세상에 바뀌어진 걸 느끼고 그거에 좀 발맞추기 위해서 구경이를 쓰고 제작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드라마로 어, 세상을 더 좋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감독은 아니에요. 네, 그죠? 네, 다음 드라마를 만들 때 이전 드라마를 만들 때보다는 좀 더 좋아진 세상을 내 드라마에 담고 싶다고 생각할 뿐입니다. 그래서 제 작품이 더 나아진 세상만큼 점점 더 나은 작품이 되길 원합니다. 그러니까 제 창작의 원천이고 희망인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자연스럽게 작품도 더 좋아지니까. 네. 근데 저도 저 감독이 아닌 시청자로서 그리고 시민으로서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